안 돼요. 안 됩니다.
형님 체인 끊어졌어요?
아, 안 해요.
예. 체인 연결한 거 있으세요?
아이, 나
없잖아요.
체인 혹시 핀 있어요, 핀?
있어요, 있어.
아, 그거 하나 있어요.
있어.
다섯 개 나중에.
아이고.
아, 이게 또 끊어지고 지랄이야.
예. 아이고. 피바는 고수께서 일 등이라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참. 이게. 아, 그거 하나.
이게
예.
연결한 핀 있으세요?
예, 있어요. 그것만, 아니요, 그것만 있으면 돼요.
빼는 거, 빼는 게 있어야지.
그냥 이거, 그 체인, 그게 나갔어요, 이게.
나갔어요?
예. 얼른, 얼른 출발해야 돼. 여기.
아니, 아니, 도와드릴 거 할게.
아니, 아니, 이거 금방, 혼자서 금방 할 수 있으니까 얼른 가요. 가세요, 얼른.
아, 끼우는 거 있어요.
아니, 이거, 이건 그냥 끼우면 돼요.
예.
됐어요, 얼른 가세요. 네, 끼고 갈게요.
아이, 뭐, 어차피 꼴찌인데, 뭐.
<laughs> 아이, 참, 나 별게 다서 글쎄, 그래.
아, 가져다니면 이렇게 도움이 되네.
아, 그러게. 나, 나 지금 다 끌고 그냥 가려고 그랬어, <laughs>
예. 예.
그냥 집에 가려고 그랬어, 난.
예, 이거 알려드려야지, 뭔지. 예, 체인 키울 때 끼우는 겁니다, 끼우. 체인.
아니, 이거는 그냥, 그냥 끼우면 돼요.
네, 그 끼우는 거예요, 그거.
네. 네, 그거 끊어지고 지랄을 하고.
예.
<laughs>
그거. 아, 됐네. 그렇게 해서 연결하면 되네.
네, 그냥 끼, 끼기만 하면 돼요. 난 또 무게 줄인다 없이 아무것도 안 갖고 왔지. 그랬더니, 씨.
예, 이거부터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 예, 그렇게, 그렇게, 예. 예. 됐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반대에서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위에서. 오케이. 그래서, 예.
아이, 자, 자, 자. 그냥, 예, 끼우는 거야.
끼우고,
야, 아이고. 야.
다, 다 끼우셨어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나보자, 나보자. 그렇게 한 다음에, 잡고 계세요?
아,
페달로 이렇게 확 밟는 거예요. 딱 끼운 다음에, 아, 이게, 걸, 아니, 끼워졌구나.
응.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낄게요. 아니, 아니, 아니.
예, 끼우세요. 그 다음에, 페달을 세게, 어, 어.
아니, 아니, 잠깐, 빠졌어요. 여기.
예. 그거만, 뭐, 아구만 딱 맞으면 페달.
먼저 가서 피니시 라인에서 사진 찍어줘.
여기 딱 맞으면, 예, 탁 쳐봐요.
자, 됐어. 들어가시오.
예, 예, 들어가, 됐네, 이제.
들어가시오.
<laughs> 됐어요.
아, 들어갔어.
아씨, 왜 그래? 체인이 끊어져가지고.
예, 됐죠.
예, 됐어요.
예.
아니, 얼른 가요. 괜히 나 때문에 시간 많아.
아, 괜찮아요, 형님. 제가 실력이 없어서 다행이지, 형님. 제가 먼저 갔으면 어떡 뻔했어요. <laughs> 가시죠, 형님. 아이고. 아. 체인 끊어지셨어요? 체인 있으세요? 아이고. 할 줄 아세요?
몰라야 돼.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그, 끼우세요. 체인.
이거를요?
그대로.
어.
원래 그대로.
끊어줬구먼.
예.
아, 이거 어제 사가지고 이거 처음 타는 건데 이게 이러면 되는가?
예.
그렇지.
엄청 싫어요.
여긴데 어떻게 막아놨어?
엄청 싫다고요.
저기라고요?
엄청 싫어요.
올려줬네.
이거는 어디서 오셨어요?
저 문경에서.
문경에서 오셨어요?
예.
아.
선생님.
자전거 들어보세요. 아, 들어서 됐습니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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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렇게 지금 제끼고 계세요. 이거, 요거 밑으로. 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야. 아니, 어디서 오세요?
저요?
예.
청주에서요.
아, 저기. 얼마 드려야 되나, 돈을.
아유, 괜찮아요.
야, 야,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야.
요건 기념으로 가지고 가셨다가.
예, 아니, 가져가서, 가져가서 얘기해야 돼.
<laughs>
말도 안 되지, 진짜.
<laughs> 아이, 체인 끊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한 거네.
아, 예.
아유. <laughs> 야, 이거 나 이거 아니다.
체인 끊어주셔가지고 도와드렸어요.
예.
그 유튜브 잔낙티비라고 있어요.
예, 예.
<laughs> 나중에 여기 대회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나오셔도 되죠?
예, 예. 아이고, 야, 이렇게 바로 아이고. 아이고, 끌고 갈 생각할게요.
예, 아유, 초입인데.